안녕하세요. 리안이의 취미생활 리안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딱지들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. 지금 이거는 그 8개에 1,000원인데 엄청 저 친구들에 비해서 적은 걸, 그냥 적은 걸 한번 소개해 드릴 텐데요. 피카츄 VMAX. 원래 피카츄가 포켓몬 하면 딱 키는 2.1, 21.0 0m고요. 몸무게는 몇인지 모르겠네요. 그 다음은 석탄산, 이거 중복입니다. 여기 또 있어요. 네, 이게 석탄산이 딱지가 엄청 잘 됐는데 와, 튕겨나갔죠. 네, 그렇다면 석탄산은 두고 이제 스트린더, 스트린더, 스트린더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. 제가 오늘 딱지 8개에 1,000원으로 한 개 샀는데 중복이 2개 나왔습니다. 키는 1.6m, 몸무게는 40.0kg. 케오포스, 오롱털. 저는 조금밖에 없습니다. 뭐. 두갈루돈. 이런 빨간 구름 있는 게 VMAX입니다. 갈가부기, 버터플. 이것도 VMAX입니다. 여기 저기 얼굴에 보시면 빨간 구름이 있습니다. 모르페코. 이거 모르페코 원래 그 노란색이랑 뭐 딴 색이 있었는데 이 모르페코는 엄청 보라색이랑 까만색이네요. 뭔가. 팬텀. 우라우스. 영격도 있고 이격도 있습니다. 이거는 빨간색이라 일격 같은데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그 주변이 빨간색 같습니다. 차만보. 그리고 얘는 그 귀엽습니다. 치고마. 자, 이제는 요 은색 금색 진짜 별로 없습니다. 근데 먼저 소개할 거는 요거 지훈이랑 해서 이긴 건데 더럽전에. 그 다음에 이거는 노아의 취미생활에 준 거.
레시라무. 그 다음에 이거는 제크로무. 이제 금색 썬더. 그 다음에 마지막에 무한다이노 이렇게 있습니다. 짜잔! 모두 합쳐서 이렇게 소개를 했는데 어떠신가요? 제가 포켓몬을 더 소개드릴까요? 짜잔! 더 소개는 안 드리려 했는데 그냥 심심해서 이걸 더 소개드리려고 했습니다. 딱지랑 포켓몬 그런 것들 이거를 소개를 했는데 이거는 메가리자몽입니다. 팔도 움직입니다. 팔. 그 다음에 다리도 움직이고요. 원래 움직이게 돼 있는 겁니다. 네, 그 다음에 이거 꼬리가 엄청 길죠. 이거는 메가리자몽이 맞습니다. 여기도 이렇게 돼 있고 뿔은 여기 가운데 이거 큰 거 없어야 되는데 있으니까 메가리자몽. 지금 저가 안 쓰겠는데 한번 쓰게 해볼까요? 짜잔! 멋있죠? 와, 진짜 멋있습니다. 발톱도 하얗네요. 자, 그러면 오, 블래키. 블래키는 까만색 고양이인데 지금 눈이 빨간 게 정상이고 저기 머리 위에는 노란 동그라미가 있습니다. 이건 엥? 잠깐만요. 아, 이거는 이렇게 생겼어요. 네, 그 다음엔 저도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이건 피카츄고요. 제가 그 성윤이의 취미생활과 모래놀이를 할 때 안 씻어서 이렇게 모래가 조금 여기 남아있습니다. 이제부터 이름을 다 맞춰보세요. 뭔지 모르겠습니다. 이름 맞추는 재미가 있죠. 저는 이름을 몰라서. 어이구. 이거. 제가 지금 소개하는 거 다 포켓몬입니다. 제가 지금 너무 이거 소개해가지고 너무 자세가 불편한데 이거 구독과 좋아요 때문에 아이고, 이건 쓰기가 어려워서 맨 마지막에 보여드리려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젠 모찌모찌. 어디 갔지? 아, 저기 있다. 아이고. 이건 포켓몬 카드가 아닌데 이건 이런 말랑말랑한 모찌모찌입니다. 이런 말랑말랑한 모찌모찌인데 한번 꺼내볼까요? 저 이거는 보통 너무 아껴서 잘 안 만지긴 하는데. 에이, 잠깐만 멈출게요. 여기가 얼굴이고 지금 여기가 팔이고 여기가 꼬리입니다. 근데 여기 움푹 파인 데는 벽에 붙는데요. 이거 거의 잘 안 붙어요. 네. 그렇다면 다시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피카츄. 이거 제가 얼굴이 있었는데 다 떼버렸습니다. 입자국만 남았죠. 그 다음에 여기가 팔이고 여기가 귀고 그 다음에 여기가 똥꼬. 이거 원래 사실 연필 꽂을 때 쓰는 겁니다. 여기가 발이 있고 여기 뒤에는 그 피카츄 꼬리 자국. 여기도 이렇게 검은색 그거 있잖아요. 피카츄 뒤에 검은색 뭐 줄 같은 게 있는데 일단 그거 여기 흉내 내는데 자세히 보시면 보이실 겁니다. 보이실 겁니다. 두 개 선이 있는데 지금 카메라에서 안 보이는 거거든요. 여기 있다. 이거는 원래 이거예요. 원래 이렇게 됐는데 제가 이렇게 만들어놨습니다. 저 이거 500원에 뽑은 거거든요. 완전 싸요. 자, 이제 구독, 과, 조, 아, 유, 눌, 러, 주, 세요. 안녕.